자, 일적구는 얇게 이쪽으로 올라가는 거죠. 수구의 이동거리가 좀 많습니다. 그래서 회전이 많이 필요한 거예요. 회전 많이 주고 3시 4팁 주시고요. 얇게 브릿지 꽉 잡고요. 가볍게. 자, 이렇게 가면 어떨까요? 조금 더 세게 쳐도 되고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목적을 정확히 해서 가면은 이거 뭐 어때요? 너무 좋죠. 걸어치기 뭐 빠질 데도 없는 그런 느낌인데요. 키스냐? 아주 좋죠. Two bank가 있는데 참 치기가 어렵네요. 자, 좁죠? 좁은데 살짝 끌어야 돼요. 좁은 상태에서 옷이 주고 빵 때리는데요. 회전을 많이 주고 이게 확 넘어가지 않으면 되기 때문에, 자, 처지는 게 많아요. 지금 여기서는. 그래서 세게 때립니다. 이렇게 해서 세게 때려놔야지 넘어가질 않으니까. 뒤돌리기를 빵 때려가지고.
셋이 주고 아주 세게 때립니다. 응. 회전은 다 살아있고. 자, 하하. 아, 이게 넘어가네. 너무 셌네요. 짧게 치는 게 더 쉽죠. 그러나 끌어치는 게, 짧게 치는 게 쉽네.